부정적인 사고를 백 번 했다면 긍정적인 사고를 백한 번 하면 된다. 인생에서 꿈 얼마나 중요합니까? 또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열정, 이것만 갖고 안 되죠. 그 이웃과 모든 일의 이 관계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근데 이 모든 꿈, 열정, 관계의 가장 근본은 긍정적인 사고에 있습니다. 우리가 노년이 아니더라도 어? 인생에서 돈, 건강, 일거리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돈도 건강도 일거리도 중요하지만은 내 근본적으로 자신감, 자존감은 또 이 모든 일의 근본이 됩니다. 이 자신감은 내가 어떤 일에 자신이 있다, 이것은 상황이 좋을 때만 가능합니다. 여기에 비해 자존감은 어떤 상황이든 나를 사랑하고 믿는다면은 이 자존감의 능력은 자신감과 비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다워질 수 있는 방법을 아는 일이라 했습니다. 나답다는 게 뭐예요? 내게 가장 어울리는 색, 가장 아름다운 그것이 색깔이듯 나다운 색깔을 보여주는 것이 자존감의 시작입니다. 자존감의 시작입니다. 내게 가장 어울리는 색이 가장 아름다운 색깔이듯 나다운 색깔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자존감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자존감은 나를 신뢰하고 나를 존중함으로, 그렇게 되면은 다른 사람도 나를 신뢰하고 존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나답게 살면 실수나 약점이 오히려 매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실수 효과 덕에 실패도 나아갈 수 있는 무한의 힘을 얻게 됩니다. 오늘 피로한의 사진은 어떤 모임에 다녀오다가 옥계 휴게소, 그때 비가 왔어요. 그때 찍은 사진입니다. 비가 오면 오는 대로 좋고 맑으면 맑은 대로 좋고, 사실 좋고 나쁘고는 다 우리 생각입니다. 이거는 좀 다른 곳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